펜! 도무송 스티커! 그냥 제일 처음 손에 잡힌 거. 아! 여러분들은 천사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짠입니다. 지난주에 저 영상을 한 주 쉬었는데 여러분 잘 지내셨죠? 예, 조금 바빴습니다. 아무튼 바쁜 와중에도 <laughs> 틈틈이 유튜브 쇼츠는 봤는데 재밌는 챌린지가 하나 있더라고요. 색연필을 막 랜덤으로 뽑아서 나온 색으로 메이크업을 하는 거예요. 꾸는 메이크업처럼 정해진 루틴이 있는 거는 아니니까 그냥 색만 뽑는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그걸 도와줄 수 있는 쪽지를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 자, 요거를 이제 라벨지에 뽑아올게요. 하나, 둘, 셋! 짠! 라벨지에다가 요렇게 뽑았습니다. 메모지, 스티커, 색연필, 펜, 마테. 약간의 확률 보정은 필요할 것 같아서 자주 사용하는 순서대로 개수를 좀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색연필 3개, 펜 3개, 도무송 스티커는 5개, 실 스티커도 5개, 마스킹 테이프 3개, 그리고 메모지 4개. 메모지는 요새 많이 안 쓰긴 하지만 얘는 자주 나와도 잘 쓸 수 있어요. 한글 알파벳 숫자 스티커 4개. 색연필은 지금 여기에 넣어놨거든요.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또 빨주노초 파남보 다 챙긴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서 색을 뽑으면은 제가 아무리 눈을 감고 뽑는다고 해도 여러분들은 제가 눈 감았는지 안 감았는지 모르잖아요.
마침 요 봉투 큰 거 있으니까 요거 비웁시다. 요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짜잔! 요렇게 준비 끝났습니다. 제가 오늘 정한 규칙은 이렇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속지색을 랜덤으로 하나 골라요. 그 다음부터는 쪽지를 먼저 뽑고 색연필 컬러를 하나 뽑습니다. 노란색. 그럼 노란색 색연필로 이렇게 싹싹싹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쪽지를 총 10번 뽑아서 다꾸를 완성한다. 두렵습니다. 무서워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일단 오늘 다꾸는 어버블 크러쉬의 폴더 다이어리 A6 사이즈 할 거예요. 요거 진짜 가득 차서 사실은 더 들어갈 자리가 거의 없는데 오늘 완전 꽉 채워버릴 생각이고요. 지난 주말에 고모리 저수지였나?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속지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제발 흰색. 아니면 하늘색이나 연두색도 괜찮아. 파스텔 톤으로. 지금 손가락 끝에 뭐가 하나 걸렸어요. <gasps> 노란색? 노란색 속지? 마침 저한테 <laughs> 노란 속지가 있기는 하거든요. 아까 뭐야, 이거랑 색 똑같네. <laughs> 이거는 A5 속지라서 A6 크기에 맞게 자를게요. 근데 이 뒤에 어떤 제품들이 나올지 모르니까 이거 계획 세울 수가 없네. A6에 맞게 쪽지 하나는 여기 왼쪽을 1cm 정도 접을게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쪽지 10개만 뽑기로 했잖아요. 그 10개로 이 페이지 다 채울 수 있을라나 싶긴 하다. 요거 요렇게 붙이고 1, 2, 3 최소한 3페이지는 채워야 되거든요. 구멍까지 뚫었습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제발 메모지, 제발. 과연? 하늘색? 색연필? 이 오렌지 컬러를 하나 쓰겠습니다. 저수지 한쪽에 오리배가 이렇게 <laughs> 모여가지고 떠다니고 있더라고요. 그거를 찍은 사진인데 맨 앞에 표지처럼. 이따가 숫자 스티커랑 알파벳 스티커 이거 나올까요? 나오면은 여기에 밑에 날짜 쓰고 싶은데. 아니야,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거에 나의 미래를 거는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색연필만 뽑고 이거 컬러를 안 뽑았죠? Oh my god. 여러분 진짜 챌린지 처음이니까 한 번만, 한 번만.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지. 여러분이 오늘 저를 봐주신다면 다음에 또 여러분이 무언가 실수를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봐줄 거예요. 0827 토요일. 넣어버렸어. 꺼낸 김에 나 여기 안에다가 뭐 이것저것 살라 그랬는데. 다음. 이번에는 요것이 무엇인가? 메모지! 분홍색? 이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선물 받은 메모지들 중에서 오, 잠깐만, 이거 너무 쓰고 싶다. 너무 예쁘다. 딱이다. 여러분, 분홍 인정? 그렇죠? 이 정도면 완벽한 분홍이죠? 세 번째, 실 스티커! <gasps> 이거 완벽한 순서 아닌가요? 이 정도면은 다꾸 예쁘게 완성 못함, 아니, 아직 이런 말 할 땐 아닌 것 같아요. 실 스티커 색은 차라리 흰색도 좋아. 느낌 좋다. <gasps> 초점 안 맞아도 <laughs> 흰색이죠. 대박. 잠깐만, 흰색 실 스티커. 근데 생각해보니까 흰색 실 스티커라는 게 있나 나한테? 이런 거 있다, 이런 거. 흰색 실 스티커. 이거 쓸게요. 흰색 실 스티커. 자, 이번에 제가 원하는 건 뭐든 상관없다. 마스킹 테이프! 세상에 이렇게 골고루 나와줄 일이야? 마스킹 테이프 또 색깔이 중요하죠. 손에 하나가 잡혔거든요? 아니, 이건 아니지. 요새 계속 사는 거 다 파스텔들이라서 검정? 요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없지는 않네요. 검정 마테는 요거 쓰겠습니다. 요런 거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이제 나머지 6개 안에 다꾸 완성해야 해. 하나, 둘, 셋! 마스킹 테이프. 이거, 오, 좋아, 좋아, 좋아. 기회야, 기회. 이제 검은색 말고 이번에도 제 손에 무언가 하나가 탁 걸렸습니다. 그냥 손을 넣었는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황토색은 제가 일단은 몇 개 꺼내볼게요. 느낌이 조금 있는 걸로.
이거 붙이고 싶은데 이거 <laughs> 피넛버터. 요런 거는 황토색 인정 아닌가? 오늘 다꾸 주제와 전혀 상관이 없지만 컬러는 얼추 비슷하잖아요. 피넛버터 이거 쓰고 싶지만 요 빵 맡에 붙이겠습니다. 다 내 맘대로 할 거면 챌린지 왜 해? 빵 맡에. 저에게는 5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실 스티커! 근데 막 생각보다 내 흰색 스티커가 없었고 제가 지금 꺼낸 <gasps> 흰색 스티커는 너무 좋아요. 흰색 실 스티커는 너무 좋은데 없어. 흰색이 없어. <gasps> 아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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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형님이 보내주신 하얀 강아지 스티커들이 있고요. 흰색 강아지 말고 딴 거는 쓰면 안 되겠죠? 그죠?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이걸로는 사진을 꾸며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다음 스겜! 주황색? 이거 딱 주황색이다. 와! 어? 요거? 여러분, 요 메모지는 인정? 노란색은 아니잖아요. 진짜 양심상 이렇게 나란히 놓고 봤을 때 이거 제일 쓰고 싶지만 요거는 비교적 노란 계열이잖아요? 오렌지면은 요거 써야겠다. 좋아. 그러면은 요렇게 포켓처럼 만듭시다. 요거 그래. 찬성, 찬성. 10개는 너무 적은가? 개수를 늘리면은 그거는 또 너무 이지하잖아요? 내가 여기서 지금 바라는 거는 펜. 펜. 도무송 스티커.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컬러가 문제지? 모르겠네. 약간 요 정도면은 운이 나쁘지 않은데요? 도무송이 내가 일단 여기 많아요. 미니 스티커북 만들어 놓은 거. 파스텔 노랑. 오마이머쉬? 오마이머쉬 요거 괜찮고. 이 연두색이 섞여 있기는 하지만 일단 하나 킵. 덤 스티커. 근데 여러분 딱 보기에도 지금 요 색연필이랑 제일 비슷한 거는 오마이머쉬 요 스티커죠. 그죠, 그죠, 그죠? 요거는 제가 떡제분 해놓은 거라 요렇게 뜯어가지고 쓰면은 돼요.
여러분 진짜 저 진짜 양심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거지로 우기거나 이런 거 없잖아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아까 색연필 뽑았을 때 여기저기 채워놨어야 되는데, 뒤에서 두 번째 거. 뭐야 이거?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 펜 나오라고 펜. 그냥 제일 처음 손에 잡힌 거. 아까 마테 요거 썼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거를 꺼내보자고요. 사실 황토 그 자체인 마테가 하나 있다. 검은 테이프랑 있으니까 박스 테이프 같지 않아요? 이렇게 붙이고 보니까 이 분홍색 메모지가 너무 귀엽다. 이게 조금만 덜 귀여운 거를 골랐어도 약간 그 시니컬한 컨셉으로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여러분 진짜 마지막 이거를 만회할 방법은 펜. 제가 보고 뽑는다고 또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막 펜이 나왔는데 한글, 알파벳 숫자. 그래 좋아, 이거라도 어디야. 지금 자꾸 튀어나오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요거를 딱 꺼내면은 이거 안 나왔는데. 양심적으로, 오케이, 양심적으로 넣고 다시 한번 할게요. 이게 제가 깜빡하고, 죄송해요 진짜. 요거 황토색을 빼놓고 한다? 그건 확률 조작, 확률 조작. 안 돼, 안 돼. 초록색, 내가 그렇게 원하던 초록색. 근데 좋아. 한글 알파벳 이거 하나 있기는 해야 돼요. 초록색. 저는 한글 스티커를 쓰겠습니다. 초록색 하면 정직하게 <laughs> 이게 하나 있어요. 제가 간 데가 고모저수지거든요. 플리마켓도 무슨 고모 플리마켓인가? 이름이 그랬어요. 왜 고모지? 고모들끼리 모임을 만들어가지고 플리마켓 오픈하는 건가? <laughs> 그런 생각했었는데 지역 이름이 고몰이더라고요. 여러분 여기에서 약간 치트키 하나. 요런 거, 요런 거. 이거 한글 스티커 쓰는 거잖아요. 규칙 위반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기 하트는 요 스티커에 있는 조각이니까 요거까지만 쓸게요. 하트.
이렇게 쪽지 10개 뽑아가지고 다꾸는 다 했습니다. 아, 여기 허전한 거 어떡할 거야. 여기에다가 일기는 써야 되잖아요. 일기 쓸 펜까지 랜덤으로 한번 골라볼까요? 무난하게 검정 나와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왜 이렇게 손에 들어오는 게 하나 있긴 하는데 왜 불안하지? 내가 가진 연두색 펜. 제가 가진 연두색이 이렇게 있는데 얘네 둘은 조금 민트에 가깝잖아요? 다음엔 색연필에 이런 민트를 좀 넣어야겠다. 일기를 쓸 펜은 그냥 이거 쓰면 안 될까요? 양심적인 사람이라서 제가 몰래 그냥 모르는 척하고 쓰지 않고 여러분들이랑 지금 협상을 하는 거잖아요. 나 이거 못하면 이 다이어리에 이거 못 끼울 것 같아요. 진짜. 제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천사예요. 해보겠습니다. 재미있었다. 무엇보다 제가 평소에는 해보지 않을 조합으로 다꾸를 해보니까 무척 재미가 있었다. 요렇게 오늘 챌린지 <laughs> 완성했습니다. 100% 마음에 드냐? 그렇지는 않지만 재미는 있었다. 오늘은 또 어떤 다꾸를 해볼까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요 랜덤 컬러 챌린지 한번 도전해 보시죠. 재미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 바이.